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오늘 리플하고 스텔라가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리플도 한 3% 올랐고 스텔라도 아까 뭐 한 9% 정도 올랐는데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늘 좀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일봉으로 보면은 그동안 65를 굉장히 많이 65선에서 많이 마감을 해줬는데 드디어 이제 오늘 65 밑으로 깨졌어요. 지금 현재 이제 64.86에 위치해 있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비로소 본격적으로 떨어지면서 제가 계속 한 달, 두 달 전부터 말했던 이제 alt 불장이 드디어 이제 오는 거 아닌가, 예, 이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이제 3주 연속 지금 이제 음봉이 나와줬죠. 예. 오랜만에 3주 연속 나와준 거예요. 예. 지금 오랜 기간 계속 야금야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랐었는데 드디어 이제 음봉이 이제 3주 연속 나와줬어요. 21년도에도 보시면은 이때도 이제 3주 연속 음봉 나와주고 나서 한 3개월 횡보해주고 다시 두 달 재차 하락하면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가 바닥을 찍어줬는데 이번에도 이와 같은 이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이때는 72까지 찍었었죠. 예, 72까지 찍고 한 60대에서 예, 한 세 달 정도 3주 하락해주고 한 세 달 정도 횡보해주고 이제 다시 하락이 나와줬는데 이번에는 이제 65, 66, 예, 66 이제 고점을 찍어줬고 지금 이제 3주 연속 음봉이 나와줬는데 한 60대에서 뭐 55까지도 이 정도 선에서 한번 급락이 나와주고 한 두세 달 버텨주다가 다시 한두 달 또 재차 하락하면서 alt 불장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합니다. 예. 저는 이제 한 세 달, 네 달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렇게 하락 채널에 위치해 있다. 제가 이때도 1월 달에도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고점을 찍어줬고 alt 불장이 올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6개월이나 걸렸어요. 예. 하지만 이제 정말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21년도처럼 70 정도는 찍어줘야 dominance가 빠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이제 이번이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66 고점 찍어줬고 이제 빠지지 않을까 여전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예, 오늘 리플 스텔라가 뭐 조금 올랐다고 뭐 제가 뭐 조금 들뜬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랜만에 올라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제도 보여드렸었죠. 예, 비트코인과 상위 10총 alt를 제외한 이제 crypto total market cap 차트입니다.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월봉 차트인데 어제 이제 설명드렸었죠. 이제 이 알트코인 사이클 구조를 이제 설명드렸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2년에 bottom을 찍어줬고 현재 이제 축적 기간에 있다. 예, 이 박스권에 갇혀져 있는데 이제 오를 거라는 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RSI 지표를 보아도 예, 이렇게 이제 하락 쐐기형 모양을 이제 형성해 줬고 올라가 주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거는 stochastic RSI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그동안 바닥을 찍었던 구간을 이렇게 표시를 해뒀는데 지금 이제 위치에서도 이제 바닥 신호가 왔다. 예. 그래서 이제 stochastic RSI도 올라가 줄 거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XRP 차트입니다. 저도 이제 계속 오래 전부터 이제 2025년에는 2017년도와 같은 패턴으로 이제 XRP가 크게 상승할 거다. 이렇게 이제 7년간의 대삼각 수렴을 이제 그려졌고, 드디어 이제 작년 11월 달에 이렇게 돌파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제 여기 있는 건데, 이제 17년도에도 이때도 한 32주 정도 횡보해주다가 이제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도 32주 동안 지금 횡보를 해줬다. 이제 그 이제 6개월, 7개월 동안 이제 횡보를 해줬는데, 오늘이 이번 주가 이제 33주 차예요. 예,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올리려고 하는 거죠, 오늘. 예. 하지만 이제 이거는 제가 그린 건 아니고 이제 리플리스님께서 이제 공유해 주신 차트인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17년도와 많이, 많이 비교를 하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는 17년도에 이때가 32주 이렇게 횡보를 해줬고, 현재도 여기 위치에서 이제 횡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17년도 이때와 같은 이제 위치라고 많이 비교를 하고 있는데, 여기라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가, 예, 이때는 짧게 한 3주, 2주 짧게 조정 주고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6개월 횡보해주고 이제 이렇게 all-time high를 찍었었는데, 저는 여기에 무게를 두고 있어요. 저도 이때도 이렇게 삼각수렴을 해주고 이전 고점 수준까지 한번 올라가셨다가 다시 눌러주고 다시 눌러주고 상승하고, 그 다음 6개월 횡보하고 올라주고, 저는 이제 지금 여기 위치가 이제 이쯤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예, 이쯤, 예. 뭐 물론 지켜봐야 되겠죠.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가 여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어쨌든 이제 축적 기간은 과거같이 이제 많이 줬고, 어쨌든 이제 오른다는 거, 예, 이렇게 한번 이제 오르고 끝인지 아니면 이때처럼 한번 눌러주고 다시 재차 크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7월 달에는 어쨌든 10달러 정도는, 예, 저의 목표는 이제 10달러입니다. 10달러. 예. 한 10달러 정도는, 예, 올라와 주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고, 예, 작년 11월 달에도 이 보라색 박스 표시를 해놨는데, 이때도 이렇게 삼각수렴을 길게 해주고 돌파를 해주는데, 지금도 굉장히 비슷해요. 작년 11월 달에 크게 상승했을 때 모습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인데, 지금 이제 이 삼각수렴을 이제 돌파해주고 그동안 계속 이렇게 삼각수렴 위에서 이제 retest 해주면서 조금 시간을 보내줬었는데, 과연 이제 이번 주 안에 어느 정도 유의미한 큰 상승이 나와줄지 한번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XRP 차트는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제 볼리저 밴드도 이때에 비하면 더 굉장히 좁혀졌어요. 볼린저 밴드도. 예. 그래서 충분히 굉장히 이제 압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폭발해도, 예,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좋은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리플이 자사의 달러 기반, 예, stable coin RLUSD를 달러 준비금을 뉴욕 멜론 은행에 이제 보관하기로 이제 결정했다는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뉴욕 멜론 은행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자 세계 최대 자산 수탁 기관 중 하나라고 해요. 이제 이렇게 은행과 연계해서 달러 준비금을 이제 보관한다는 것은 실물 준비금의 투명성과 이제 안정성을 확보했다고 보고 있고, 앞으로 이제 점차 더 신뢰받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다. 예. 이렇게 리플은 단순 송금 네트워크 코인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점차적으로 금융 인프라와 이제 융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금융기관들과. 예. 이제 기관 결제 시스템까지 아우르는 이제 확장을 시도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RLUSD한테도 기존 XRP 이제 유동성과 시너지 효과를 이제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의 소셜 미디어 플랫폼 트루스 소셜에서 SEC에 S1 서류를 이제 제출했다고 합니다. Crypto 블루칩 ETF를 출시하려는 계획을 이제 공식화 했다는 것인데, 여기 블루칩 ETF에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크립토닷컴 코인, 리플 이렇게 5가지가 이제 들어가 있어요. 이제 리플이 여기에 이제 블루칩 ETF에 포함됐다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보고 있고, 이렇게 이제 트럼프 정부와 트럼프 진영에서 암호화폐를 이제 제도권 투자 자산으로 이제 받아들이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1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서 ETF나 IPO를 하려면은 SEC에 제출해야 하는 이제 공식 등록 문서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제출했다는 것은 이제 ETF를 출시하기 위한 첫 단계를 밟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름에 이제 블루칩 ETF라고 되어 있는데, 블루칩은 이제 안정성과 신뢰성이 높은 이제 대형 자산을 뜻하죠. 주식에서는 뭐 애플이나 뭐 구글 이런 기업들을 이제 지칭하는데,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과 함께 이제 XRP도 포함이 됐다. 예.
그리고 웰스파고에서 22개국의 XRP 기반의 국경 간 서비스를 이제 시작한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이제 이렇게 웰스파고가 국경 간 결제 서비스에 이제 XRP 기반을 이제 출시했는데 이거 엄청난 대단한 뉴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 웰스파고는 미국 4대 은행 중 하나예요. 예. 그런 웰스파고가 XRP를 실제 송금 인프라에 이제 채택을 했다는 것은 리플의 이제 기술적 안정성과 이제 법적 신뢰가 제도권에서 인정받았다는 신호이고, 더군다나 이제 또 7월 14일에는 페드와이어에서 ISO 20022 표준 messaging 시스템을 전환 앞두고 있죠. 지금 5일 정도 남았습니다. 7월 14일까지 5일 남은 시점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나왔다는 것은 이제 어떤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았나, 계획되어 있지 않았나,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금융 엘리트들은 타임라인에 맞춰서 이제 하나둘씩 기사를, 뉴스를 계속 내보내는 것 같습니다. 예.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은 뭐 당연히 느리고 수수료가 높죠. 하지만 XRP는 초당 수천 건의 transaction을 굉장히 빠르게 처리하고 수수료도 매우 저렴하고, 예. 그래서 웰스파고가 이제 이를 도입했다는 것은 기존의 낡은 인프라를 암호화 기술로 이제 교체하는 상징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이 웰스파고에서는 XRP 원장 토큰으로 은행 업무를 넘어 실제 자산 RWA 토큰화로 XRP 레저의 유틸리티를 이제 강화한다고 해요. 예. RealFi라는 게 있는데, 이제 전 세계 이제 부동산이 654조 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XRP 레저에서도 이렇게 실물 자산을, 실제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다. 예. 이것도 전에 많이 말씀드렸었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real world asset 토큰화가 앞으로 점진적으로 이렇게 세계 부동산 시장에서도 큰 시장에서도 토큰화가 이루어질 텐데, 이렇게 XRP 레저에서도 가능하다. 예.
어쨌든 좀 오늘 굉장히 좋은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2010년에 이제 어느 사람이 2010년 7월 25일 날에 비트코인을 얼마나 갖고 계신지 알려달라고 이제 글을 남기니까 이제 어느 사람이 자기는 이제 비트코인이 600개밖에 없다. 버스를 또 줬다. 곧 살게요. 이렇게 남겼어요. 2010년도에 자신은 비트코인이 600개밖에 없다고 이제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 가치는 6,500만 달러가 넘습니다. 이제 이런 기사인데 당연히 이제 BTC는 현재 2025년에 600개 사기 힘들죠. 6개 사기도 힘듭니다. 예. 하지만 이제 XRP는 지금 600개가 아니라 뭐 6,000개도 맘만 먹으면 그 정도는 다 살 수 있어요. 예, 6,000개도. 하여튼 이제 우리가 XRP 600개만 사도 지금 3,000원이라고만 해도 얼마죠? 예, 180만 원인가요? 예. 이 600개만 갖고 있어도 다시 또 15년 뒤가 흘러서 지금 2025년인데 2040년이 됐다고 하면은 또 지금 2025년에 나는 리플 뭐 1000개도 없어요. 10,000개도 없어요. 10만 개도 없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시 또 15년 뒤에는 이 지금은 작아 보이는 XRP 600개가 엄청 큰 자산이 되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사람들 뭐 XRP 뭐 많이 얼마큼 갖고 있다 이런 거 관심 두기보다는 자신이 갖고 있는 수량에 집중하시고 어느 정도 물량을 내가 장기 보유할 것인가 이렇게 집중하시면서 일정 물량을 정말 뭐 1000개가 됐던 10,000개가 됐던 장기 보유하신다면은 저는 다들 큰 부를 축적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냥 이런 기사를 보니까 저는 이제 또 XRP가 생각이 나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물론 이제 2025년 안에 저는 이제 10월 달까지 불장이 10월, 11월, 길면 뭐 내년 초까지 이제 불장이 유효하다고 보고 있는데, 어쨌든 당연히 많이 오르면 이제 어느 정도 익절은 해야 되겠지만 일정 물량, 그 정도는 끝까지 한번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디까지 가는지. 예. 그럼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